저희는 음악 놀이터 재미잼이라고 해요. 음악의 재미를 모아 모아가지고 달콤하게 잼처럼 버무리는 일을 좋아해서 재미잼이라고 해요. 우리 오늘 첫 번째 그림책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기 보면 이 책 혹시 알고 계세요? 어, 알아요? 어, 맞아요. 이거 무슨 이야기인지 혹시 알고 계세요? 맞아, 맞아. 거북이보다 빨리 달려가지고 토끼가 화났는데, 만약 이거 이 슈퍼 토끼 말고 또 유설아 작가님 책 아세요? 이거 전에 나왔던 슈퍼? 맞아. 슈퍼 거북을 먼저 내셨는데 유설아 작가님이 막 물어봤대요. 친구들에게, 친구들한테, 유설아 작가님한테 어, 선생님 그러면은 토끼는 어떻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나온 책이 슈퍼 토끼예요. 이 노래, 이 책으로 선생님이 제가 노래를 만들었는데요. 지금부터 저는 이 경주에서 진 그 토끼입니다. 엄청 화났어요. 나 속상한 마음으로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잘난 척을 하긴 했지. 근데 일부러 그런 건 아냐. 그건 진짜 내가 잘하는 거야. 잘못을 하긴 했지. 너를 만만하게 봤어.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하기야. 한 번의 실수로 사라진 나의 슈퍼파워. 너를 원망했어, 나를 미워했어. 그런데 나 괜찮은 거니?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숨이 턱까지 닿도록 시원할 때까지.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숨이 턱까지 닿도록 나를 찾을 때까지. 잘난 척을 하긴 했지. 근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그건 진짜 내가 잘하는 거야. 어서 오세요. 잘못을 하긴 했지. 너를 만만하게 봤어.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하기야. 한 번의 실수로 사라진 나의 슈퍼파워. 너를 원망했어, 나를 미워했어. 그런데 괜찮은 거니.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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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달려 숨이 턱까지 닿도록 시원할 때까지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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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달려 숨이 턱까지 닿도록 나를 찾을 때까지. <laughs> 맞아요. 토끼가 시무룩하게 난 다시는 달리지 않을 거야 하고 화내다가 우연히 달리기 대회에 휩쓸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막 달리다 보니까 기분이 다시 환해지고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적이 있나요? 여러분만의 슈퍼파워가 있으세요? 나 좀 잘한다. 아니면 나 이거 엄청 좋아한다. 뭐 좋아하세요?
안 좋아해요.
아무것도 좋아하지. 아, 아 이럴 수가.
어...
뭐 좋아하는 거 있다. 어, 축구? 아, 게임? 나 좀 잘한다. 아, 저는 모래놀이? 어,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잘하는 거. 뭐, 뭐 잘해요? 노래? 춤? 어, 그런 거 있어요? 아, 팽이 돌리기를 잘한다. 저는 종이 접기를 잘해요. 뭐 잘해? 뭐 좋아하고 잘해요?
떨린가? 떨린가?
노는 거! 어? 맞아, 노는 거 엄청 잘하지. 맞아, 노는 거, 노는 거 잘하는 사람. 아, 한 명밖에 없나요? 어, 저 여러분들은 다 책만 보나요? 선생님, 나 저는 노는 걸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들 잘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어도 가끔 실수하고 실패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다시 또 힘을 내보는 거예요. 슈퍼 토끼처럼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두 번째 노래는 우리 페스티벌 다다 노래 로고송을 불러볼까 해요. 자, 들어보세요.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에서 다 다르게, 놀거리 볼거리 느낄거리 가득한 예술 소풍을 떠나요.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 예술축제 페스티벌 다다. 오, 엄청 쉽죠? 우리 그러면 한번 같이 불러볼게요. 자, 전주 주세요. 제가 한 줄 부르면 여러분 한 줄. 양강섬에서 다함께, 여러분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에서 다 다르게, 양강섬에서 다 다르게, 놀거리 볼거리 거리 느낄거리 가득한 놀거리 볼거리 느낄거리 가득한 예술 소풍을 떠나요. 예. 예술 소풍을 떠나요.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 예술축제 페스티벌 다다. 양강섬 예술축제 페스티벌 다다. 어, 마지막 엄청 어려워하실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우리 여기 끝에만 한번 해볼까요? 시작! 양강섬 예술축제 페스티벌 다다. 오, 좋습니다. 그럼 길게 연습해 볼게요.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에서 다 다르게. 여러분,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에서 다 다르게, 놀거리 볼거리 느낄거리 가득한 예술 소풍을 떠나요. 놀거리 놀거리 볼거리 느낄거리 예술 소풍, 예술 소풍을 떠나요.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 예술축제 페스티벌 다다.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 예술축제 페스티벌 다다. 우와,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 수 있겠죠? 도전해보겠습니다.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에서
에서 다 다르게.
놀거리 볼거리 느낄거리 가득한 예술 소풍을 떠나요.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 예술축제 페스티벌 다다. 오, 좋습니다. 우리 이 노래가 우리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막 울려 퍼질 거예요. 그러면 지나다니시면서 흥얼흥얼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우리 엠알로도 한번 불러볼까요? 속도가 더 빨라요. 둘, 셋. 아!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에서 다 다르게, 놀거리 볼거리 느낄거리 가득한 예술 소풍을 떠나요. 양강섬에서 다함께 양강섬 예술축제 페스티벌 다다. 오, 좋습니다. 박수. 노래 잘하셨어요. 우리 그 다음 이야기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어, 어, 뭐라고 쓰여 있는지 혹시 보, 보이세요? 아, 읽어봐 주실 수 있어요?
해투 할아버지의 신기한 요술 테이프.
궁금하시죠? 네, 마법 같은 이야기가 또 아이들의 마법 같은 이야기가 또 펼쳐지거든요. 그거는 뒷 이야기는 책을 찾아보는 걸로 하고요. 우리 이 노래 어, 여기 앞에 보면은 노랫말 보이세요? 어, 뒷부분이긴 한데 제가 한번 노래 불러보고 우리 같이 노래도 부르고 악기 연주도 하는 그런 시간 가져볼게요. 할아버지 집에는 신기한 요술 테이프, 문제가 생기면 다들 달려가죠. 할아버지 집에는 신기한 요술 테이프, 어떤 걱정도 다 사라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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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마법처럼 행복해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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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뭐든지 행복해져요. 할아버지 집에는 신기한 요술 테이프, 문제가 생기면 다들 달려가죠. 할아버지 집에는 신기한 요술 테이프, 어떤 걱정도 다 사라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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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마법처럼 행복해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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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뭐든지 행복해져요. 붙이면 뭐든지 행복해져요. 좋습니다. 우리 이 노래로 어, 악기 연주를 해볼게요. 제가 옆으로 한번 옮겨가 볼게요. 요쪽에 있는 친구들은 여기까지, 여기. 여기는 우리 자유롭게 앉아서 똑딱똑딱 내 마음대로 연주할 수 있는 곳이에요. 친구들이에요. 여기 보면 계란, 에그 쉐이커, 요술 요술 할 때 연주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우드 블럭 똑딱똑딱. 네, 여기 박자를 연주해 주시면 돼요. 카바사. 네. 코끼리 코 뚝딱 뚝딱 뚝딱. 이건 귀로라고 하는 악기인데 여기 뒤에 똥구멍 부분에 채가 있습니다. 그걸 쪽 빼서 쓱 쓱 쓱 쓱 연주하시면 돼요. 요거는 아고고벨이라는 악기인데요. 똑딱똑딱.
네. 동그란 채보다는 이 뒷면으로 연주하시는 게 소리가 더 예쁘게 나고요. 이, 이 아고고 벨은 왜 우리 삼바 축제 이런 데 가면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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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뚱땅 이렇게 연주 많이 해요. 아고고 벨 있고 이것도 옆에 있는 것도 wood block. 몇 가지 소리가 날까요? 네, 세 가지 소리가 나는 wood block. 그럼 여기 어, 똑똑똑똑도 되고 긁어도 되는 wood block 있어요. 이거는 조금 있다가 나와서 자기가 원하는 거 가져가면 되는 거고요. 요쪽에 있는 악기들은 우리 한 번씩만 연주할 거. 한번 연주해 볼게요. 이거 요렇게 돼 있는데 요렇게 사놔서 엄청 무서운 소리 나죠. 그러니까 계속 연주하면 너무 시끄럽겠죠. 무섭고. 그래서 한 줄 연주할 때만 연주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이 악기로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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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이, 번, 이 부분만 연주해야지 하는 친구는 노란색 부분에서 하고 멈추고 기다려주시면 돼요. 이것도 네, 요거는 오션 드럼이라고 해서 네, 바다 구, 구슬이 바다 소리를 만들어줘요. 빨리 움직이는 것보단 천천히 움직이는 게 훨씬 바다의 예쁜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양손으로 연주하시면 돼요. 네, 이 친구도 한번 해볼까요? 이 친구도 따르릉 돌아가는 소리. 무지갯빛 소리 같은 소리고요. 이거는 핑거 심벌이라고 하는데 작게 띵, 띵 소리 내주시면 돼요. 그 뒤에 있는 트라이앵글도 여러분 잘 아시는 거죠? 네. 얘는 빗소리가 나는 레인메이커. 비가 내립니다. 어, 오늘 아침에 비가 왔는데 그 빗소리가 맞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아니야? <laughs> 어, 네. 우리 악기 연주할 때 앞에서만 안 하시고 위에서도 해주고 등 뒤에서도 해주면 느낌이 또 많이 다르거든요. 우리 아까 연주했었던 네, 윈드 차임 이렇게 있어요. 우리 여기 특별한 악기 연주할 네 명의 친구를 초대합니다. 어, 나오세요. 또. 어, 나오세요. 또. 자, 빨리 나오세요. 또 한 명, 한 명 더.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쪽에 여기 여기 안내 좀 해주세요. 여기 뒤로.
원하는 악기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그 다음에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도 여기 우리 자유롭게 연주하는 악기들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가지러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여기 와서 가지고 가세요. 이쪽에서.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응. 요거 가지고 자리에 들어가면 돼요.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서 자리에 들어가시면 돼요. 어느 거 할까? 요거 좋아요. 또 어떤 거 할까? 이거 할까? 노래 불러볼게요. 노래가 시작되면 여기 앉아 계서, 앉아 계시는 분들은 계속 자유롭게 연주해 주시면 되고요. 요술 요술 할 때는 이 친구들이 어떤 멋진 소리를 내는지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할아버지 집에는 신기한 요술 테이프, 문제가 생기면 다들 달려가죠. 할아버지 집에는 신기한 요술 테이프, 어떤 걱정도 다 사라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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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마법처럼 행복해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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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뭐든지 행복해. 요술 요술 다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요술 시작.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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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마법처럼 행복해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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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뭐든지 행복해져요. 와, 악기를 손 들어본다요. 와, 너무 잘한다. 어, 우리 저도 앉아있는데, 어, 잘하셨어요. 아, 들어가시고요. 나도 나오고 싶어요. 어른도 괜찮아요. 어른도 괜찮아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자, 나올 친구 있나요? 없어요? 나올 친구 없어요? 그러면 우리 들어간 친구들도 악기 하나 가져가세요. 그러면 악기 하나 아무거나 여기 신나게 연주할 거 하나 가져가세요. 음, 두 번 나와도 돼요. 악기를 바꾸고 싶은 친구는 바꾸셔도 돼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불러볼 거니까. 어, 좋습니다. 우리 악기 소리만 한번 들어볼까요? 자, 준비. 우리 앉아있는 친구들 악기 소리 시작. 쿵짝, 쿵짝, 쿵. 오, 좋습니다. 쿵짝, 쿵짝, 슉. 오, 오, 오케스트라 같은데요. 어, 우리 처음 맞춰봤는데 너무 잘 되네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 노래 부르면서 어, 오늘 그림책 음악 놀이터 시간 마칠게요. 끝나고 우리 악기 만져보고 싶은 친구들은 앞에 나와서 또 만져보셔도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 노래 멋있게 불러보겠습니다.
할아버지 집에는 신기한 요술 테이프, 문제가 생기면 다들 달려가죠. 할아버지 집에는 신기한 요술 테이프, 어떤 걱정도 다 사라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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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마법처럼 행복해져요. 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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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붙이면 뭐든지 행복해져요. 붙이면 붙이면 뭐든지 흔들어주세요. 행복해져요. 모두 잘하셨습니다.